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m83 주주님들. 자, 일단은 이렇게 상승한 거는 좋은데 그 뒤로 왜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었는지 이것 때문인데, 그래가지고 저는 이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제목을 괜히 이렇게 쓴 게 아니었어요. 8월 24일이었고 제목 괜히 이렇게 쓴 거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네, 저기 계신 분들은 올바른 대응이 나갔죠. 그래가지고 더 나오면서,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돌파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이런 예시 있잖아요. 이게 돌파가 나오면서 조금 더 상승이 나온다거나 뭐 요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탈출을 해야 된다라는 거. 기술적 반등이 세게 나오더라도. 네, 그래서 정확하죠. 기술적 반등이 이렇게 상한가건 해가지고 조금 더 세게 나올 수는 있으나 매도해야 됩니다. 막바로 가진 않습니다. 라고 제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당시에 미리. 그래서 그거 바탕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올바른 대응 다 나갔고, 그래서 텔레그램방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같은 경우는 제가 뒤에서 그냥 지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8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실버 버튼 받으면은 은퇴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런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미 매도 나가고 재매수 타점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매도가 다 나갔으니까. 그래가지고 재매수 타점 초점으로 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매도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 이후에 최고의 매도 타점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네, 여기 오시면 되시고, 재매수 타점 관점으로 좀 분석을 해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자, 일단은 시간외부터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시간에 3% 하락이 나왔는데 일단은 2% 하락 나왔어도 영향이 없었어요. 이 당시에 오히려 시가가 떴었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기는 있는데, 근데 3%부터는 조금 다음날 시가에, 다음 거래일이죠. 다음 거래일 시가에 좀 영향이 있을 걸로 봐요. 반대로 놓고 봤을 때 얘가 이 당시에 시가 뜨고 시작했거든요. 이런 거에 이제 반대 버전인 거죠. 그래서 시가가 뭐 마이너스 2%에서 4% 정도 하락하고 시작할 확률이 저는 좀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2%까지는 예외가 있을 수 있는데 3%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예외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미국장이 뭐 엄청나게 좋게 끝나지 않는 이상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시가가 떨어지면서 시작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으로 놓고 봤을 때 저는 여기 지지선, 그 m83 주주님들은 제가 사건이 발생하기 전 후라던가 영상 하나 올려가지고, 그래서 여기였죠. 그래가지고 원래 여기 사건 때문에 제가 분석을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데, 근데 m83 같은 경우 제가 따로 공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분석 제대로 나가요. 이번에는 분석 제대로 나가는데, 근데 이 영상이 좋아요 개수가 30개 미만이다 하면 다음부터는 분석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영상, 이 영상이 좋아요 30개 넘는지 볼 거고, 근데 이제 뭐 조회수가 100밖에 안 나와서 뭐 20 몇 개다 그러면은 그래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요 참여율이 저조하면은 분석이 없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번까지는 분석 제대로 나갑니다. 근데 좋아요 참여율이 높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분석을 이어나갈 것이고, 좋아요 참여율이 부진하다 그러면은 분석이 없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네, 그렇게 되니까 아무래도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강제로라도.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지선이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은 20,400원입니다. 네, 요렇게 되면은 20,400원인데 여기가 이제 시가가 뜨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빈 공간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지를 해준 게 증명이 됩니다. 이거를 동안 연속 지지를 해줬죠. 그래가지고 이 시가가 뜨면서 발생한 거 보고 윗갭자리라고 합니다. 윗갭자리 있고요. 아랫갭자리 있습니다. 윗갭자리는 지지선이 됩니다. 그래서 지지가 정확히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랫갭자리 같은 경우는 저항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저항이 뭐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종가로 뚫어야 되는데 종가로 결국에 못 뚫었어요. 장중에 뚫는 거 말고 장중에 뚫는 건 의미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항은 여기 종가로 뚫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지선으로는 여기 20,400원 안 깨져야 되고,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이런 박스 안에서 이어나간다 라고 하면은 굉장히 긍정적인 거예요. 근데 다만 20,400원이 이탈이 되면은 뭐 아예 쌍바닥이라던가 그런 식으로 봐야 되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20,400원만 이탈되더라도 좀, 물론 여기 강력한 지지선이긴 해요. 18,410원. 그래서 20,400원 이탈되면은 18,410원 여기까지 좀 위협을 받는 거고, 18,410원 이탈되면은 이게 그리드 위주인 거예요. 여기. 예, 이거인 거예요. 이거 그냥. 예, 그래서 18,410원이 이런 지지선의 역할이 되는 거예요. 18,410원이 이탈이 되면은 아무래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20,400원 라인 지지선은 여기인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지션이 어떤가 따라서 판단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나는 길게 못 본다 그러면은 20,400원 이탈하자마자 잘라야 되는 거고, 근데 그만큼 리스크, 다시 올라갈 때 바로 잡아야 된다는 그런 리스크가 있는 거고, 그래서 길게 보시는 분들은 18,410원 이탈하면 자르되, 근데 마찬가지로 뭐 종가로 뚫는다라고 하면은 다시 이제 바로 잡아야 되는 그런 좀 리스크가 아무래도 좀 있죠. 근데 그 대신에 마이너스 퍼센트 절약 좀 왕창 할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매도하고 뭐 이런 마이너스 퍼센트 뭐 절약 많이 한다거나 이런 게 되겠죠. 26% 절약을 한다거나, 이거 안 맞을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런 장점이 있고 뭐 단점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완전 가만히 있기보다는 소액으로라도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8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하고 있고, m83 때문에 손해 많이 보신 분들 같은 경우 뒤에 이 손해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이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제 채널 안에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보이는 것들 한해서 매수면은 매수, 매도면은 매도 해가지고 모든 유튜버 중에 분석 적중률 80%라는 거를 수많은 사람 앞에서 증명을 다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랑 오랫동안 하시면은 저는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맨날 맨날 이렇게 단타 종목을 드리는 것도 있고, 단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좀 한번 묻어두면은 5배, 10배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대시세 종목까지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단타 종목 같은 경우 제가 맨날 맨날 이런 방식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어떠한 것들을 드렸냐면 5월 6일 제가 DB금융투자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DB금융투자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9월 5일 제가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9월 4일 제가 핑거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핑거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고, 이 화살표 수식 같은 경우 제가 그 어떤 유튜버보다도 가장 확률이 높게 설정을 한 개인 화살표 수식 설정입니다. 9월 3일 화요일 제가 EV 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EV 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9월 2일 월요일 제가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최근에 저런 식으로 드리고 있었고, 그래서 제 거 무료 추천주 받아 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맨날 듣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굉장히 이제 좀 안타까움이 좀 계속해서 쌓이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할 거고, 어차피 실버 버튼 받고 싶은 겸사겸사해서 계속해서 하려고 합니다. 다만 이제 100%라는 건 아닌데 근데 그거 하나만큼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어떤 유튜버한테서도 느낄 수 없었던 거를 느끼게 해드릴 그런 자신 넘치다라는 거, 그거 하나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수급이 한 번에 너무 많이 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라고 010-5925-3571 여기로 주식 장대 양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받아보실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급이 한 번에 너무 많이 몰리게 되면은 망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010-5925-3571 여기로 주식 장대 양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받아보실 수 있는 점 너무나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다만 이렇게 하루하루 장대 양봉 같은 경우 빠르게 이제 치고 빠져야 되기 때문에 단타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 제가 대시세 종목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대시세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는 대한민국 주식시장 개인적으로 테마 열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도체 열풍이 불었을 때 제주반도체가 대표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제주반도체를 작년 11월 2일 날 어떻게 이런 식으로 드릴 수 있었냐면은 화살표, 이 화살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화살표는 세력이 매집하고 있을 때 뜨도록 개인적으로 만들었는데요. 13년 동안 계속 깎고 가다듬었습니다. 다만 이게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나 구분 없이 뜨기 때문에 검색기로 구분을 해놨고, 단타 화살표 검색기하고 대시세 초입 화살표 검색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대시세 초입 검색기에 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매수부터 해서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고, 수익률로 보면은 약 600%가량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월 4일 파워로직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떴었고, 이때 제가 드려서 앞에 저항이 있었고, 매도까지 제주반도체 이후로 해서 드렸고요. 3월 25일에는 제가 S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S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이 당시에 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을 339%로 해가지고 이때 드려서 이렇게 이런 수익률을 드렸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신규 상장주 대시세 나올 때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고 화살표가 이렇게 뜨고 이 바닥을 길게 이탈 안 하는 거를 보고 제가 드렸는데, 굳이 테마주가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신규 상장만 하더라도 어차피 이런 식으로 갈 애들은 그에 맞춰서 이제 재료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런 식으로 대시세 드릴 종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대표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후에 화살표가 뜨고 저는 여기서 바닥이 잡혔다라고 보고, 그래서 저는 이 재료라던가 얘네가 지금 실적적으로도 저평가 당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지금 최소 목표가가 7만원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적정 주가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1년 안에 5배 넘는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신 분은 저한테 이렇게 감사 인사 보내신 분들 중에 가장 인상 깊어서 제가 이렇게 따로 캡처를 해왔는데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예수금을 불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런 것들을 왜 무료로 하고 있냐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작년부터 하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못 보고 계셨어요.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함으로써 하다못해 입소문이라도 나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젠 어느 정도 좀 많은 분들이 보심에 따라 제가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공개할 수는 없고, 거래 대금이 몰리면은 세력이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들키게 됩니다. 그래서 세력한테 들키지 않기 위해서 텔레그램이라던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공개가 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앞에 제주반도체라던가 알테오젠, 파워로직스 보여드렸던 것처럼 대시세 초입 검색기하고 화살표 떴을 때 바로바로 해서 문자라던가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무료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대시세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